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다 해먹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첫 경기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열린 UFC 이백오십육 대회에서 접전 끝에 무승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열린 UFC 이백육십삼에서는 모레노가 플라이급 챔프에 올랐으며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열린 UFC 이백칠십칠 대회에선 만장일치로 피게레도가 다시 벨트를 탈환했죠. 그 이후로 피게레도가 부상으로 사 차전에서 빠지며 이천이십이 년 칠월 모레노가 카이카라 프랑스를 상대로 잠정 벨트를 다시 획득합니다. 그리고 열리는 통합 타이틀전 사 차전은 피게레도의 전장 브라질에서 다시 한번 맞붙게 됩니다. 트릴로지는 UFC 팬들에게 나름 익숙한 그림이지만 두 명의 선수가 네 번 맞붙는 경우는 UFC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른 contender들에겐 미안한 얘기지만 이 둘의 경기력이라면 개인적으로는 평생 싸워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히 예상해보자면 사 차전도 접전이 될 것 같은데 이 둘의 강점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브랜든 모레노를 대표하는 것은 스피드와 활동량이죠. 모레노는 빠른 스피드와 정확한 잽 능력을 바탕으로 본인만 쓱 치고 빠져버리는 능력이 뛰어나고 그 페이스를 이십오 분 내내 유지할 수 있는 전형적인 멕시칸 파이터입니다. 피게레도 역시 잽을 많이 허용하며 굉장히 까다로워했는데 슬로우로 보면 모레노의 앞손이 얼마나 빠르고 정확한지 알 수 있습니다. 또 스피드가 좋은 선수이다 보니 펀칭 포켓 안에서는 확실히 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세 번의 경기 모두 단타로 짧게 치고 빠지는 레프트 더블로 재미를 많이 봤었습니다. 반면 피게레도를 대표하는 것은 바로 파워입니다. 뒷손 overhand가 굉장히 빠를 뿐만 아니라 플라이급에선 단연 돋보이는 파워펀치로 제대로 걸리기만 한다면 언제든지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위험한 선수죠. 또 리치가 길어 스웨이를 하며 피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데 이 장면을 보면 분명 모레노가 이 정도면 피했겠지 생각한 거리일 겁니다. 뒷손 단발뿐만 아니라 타이밍 싸움도 좋은 편인 피게레도는 모레노의 잽에 그대로 뒷손을 걸어버리는 모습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밴텀급으로의 월장을 고려할 정도로 체격이 큰 선수이기 때문에 완력은 다른 선수들에 비해 월등하지만 감량폭이 그만큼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으로 생각해보면 그만큼 컨디셔닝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겠죠. 모레노와 피게레도의 파워 차이는 서로 잽을 교환하는 시퀀스에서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피게레도의 펀치가 닿을 때마다 모레노의 고개가 눈에 띄게 젖혀지죠. 결국 타격 임팩트가 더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판정으로 간다면 유효타 횟수와 상관없이 피게레도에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단순 스피드와 파워의 대결이라고 볼 때 직접적인 피격 외에도 피게레도의 파워가 까다로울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경계심에 있습니다. 상대의 파워를 지나치게 의식하게 된다면 자신의 경기가 잘 나오지 않게 되고 결국 타격을 더 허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 장면을 보자면 피게레도의 라이트에 집중한 나머지 모레노의 왼쪽 가드가 먼저 올라갑니다.
덕분에 피게레도의 레프트의 반응이 늦어 타격을 허용하고 말죠. 역시 비슷한 시퀀스입니다. 뒷손을 지나치게 의식하다 보니 몸이 오른쪽으로 빠지고 왼손 가드가 먼저 올라갑니다. 하지만 라이트가 아니라 대신 레프트가 나오고 후속 컨비네이션에 당하고 말죠. 그렇기 때문에 외려 피게레도가 앞손을 길게 뻗어주면 뒷손 타이밍만 읽으면 되기 때문에 모레노에게는 더욱더 편한 상황이 연출됩니다. 이렇게 앞손을 뻗어주었을 땐 피게레도가 타격을 허용하는 모습이 자꾸 나오죠. 반대로 피게레도의 앞손을 확인하지 않고 모레노가 뒷손 단발로 밀어주려 한다면 역으로 카운터를 허용하고 맙니다. 이런 모습은 사우스포 스탠스로 섰을 때 역시 마찬가지인데 사우스포 스탠스가 그리 편하지 않은 피게레도가 앞손을 길게 뻗어주자 모레노의 단발성 오버핸드에 계속 걸립니다. 그렇다면 피게레도가 스위치를 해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피게레도의 스탠스 스위치는 무조건 바디킥을 노리기 위함인데 앞발킥을 자주 사용하기보단 힘을 실은 뒷발킥을 던지는 성향이 많은 선수입니다. 일 차전에서 모레노가 킥을 가다하다 팔에 데미지를 입었고 오 라운드의 소극적인 운영이 무승부에 크게 일조하고 말았죠. 삼 차전에서도 비슷하게 스위치한 후 바디킥을 계속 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킥을 노리는 피게레도의 스탠스 스위치에 대한 해법은 꽤나 간단한데 바로 앞발 인사이드를 노려주는 것이죠. 사우스포 스탠스에서 바디킥 외에는 크게 타격 이점을 갖지 못한 피게레도는 쉽게 킥 카운터를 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상대와의 안전거리를 유지하기 위해 앞손을 더욱 자주 뻗어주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그 킥 말고 뒷발 하이킥 역시 피게레도의 전진을 막아줄 수 있는 좋은 옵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orthodox stance에서 압박을 모레노가 어떻게 벗겨낼 수 있을까요? 결국 피게레도의 뒷손을 경계하는 모레노가 압박을 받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상대의 압박에서 벗어나는 정석적인 방법은 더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는 것이죠. 케이지를 넓게 사용해주고 다양한 공격 루트를 확보해 상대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해줘야 상대가 쉽게 압박을 하지 못합니다. 물론 그런 운동량을 뒷받침할 수 있는 체력이 있어야겠죠. 한 예로 모레노가 전진하는 피게레도에게 킥을 먼저 성공시키자 잽이 들어갑니다. 물론 이론상으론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 경기에서 굉장한 수행 능력이 동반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답은 내리지 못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피게레도가 확실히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orthodox stance에서 피게레도는 레그 킥이 좋은 선수입니다. 실제 경기에서도 재미를 많이 봤고요. 모레노가 멕시칸 특유의 내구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눈에 띄게 절뚝거리거나 데미지를 받는 모습은 보이지 않았지만 분명 스피드가 강점이고 더 많은 운동량으로 승부해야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죠. 좋은 킥 카운터가 몇 번 나오긴 했지만 체크를 하는 모습은 잘 보이지 않았고 한 방에 있는 스타일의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횟수나 데미지 교환의 측면에선 손해를 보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 모레노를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는 바로 body shot인데요. 모레노는 안면 가드를 타이트하게 올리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 상대의 펀치를 baiting하는 모습을 자주 보입니다. 이 장면에서 보시면 피게레도의 잽을 유도하고 스웨이, 그리고 펀치킥 컨비네이션으로 원거리에서 타격을 집어넣으려고 하죠.
즉 피게레도의 라이트를 경계하며 단단한 가드로 baiting하는 모레노는 오른쪽으로 숙이는 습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대에겐 바디를 공략해주는 것이 정석이고 피게레도 역시 좋은 바디 공격을 여러 번 성공시켰었습니다. 바디가 아니더라도 숙여주는 타이밍에 안면을 노리는 것이 좋은 옵션이 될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사 차전에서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할 수 있는 grappling 능력을 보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리커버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차전의 초크 피니시를 제외하고는 상대를 눕혀놓고도 그라운드에서 큰 재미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의 takedown 성공률에서는 차이가 나는데 일 차전에서는 모레노가 네 번, 피게레도가 두 번, 이 차전에서는 모레노가 두 번, 피게레도가 한 번, 그리고 삼 차전에서는 다시 사 대 이로 takedown 성공률은 정확히 두 배가 차이 납니다. 특히 underhook을 파주었을 때 피게레도가 매번 넘어가는 모습을 보였었죠. 레슬링 훈련도 열심히 하고 있는 모레노이기 때문에 사 차전에서 상위 컨트롤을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면 굉장히 유리한 경기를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기량이 너무 비슷한 두 선수이기 때문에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따져보자면 피게레도에게 변수가 더 많습니다. 먼저 감량폭이 큰 만큼의 컨디셔닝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고, 오랜 공백으로 인해 경기 감각과 부상으로부터의 회복 상태, 나이로 인한 aging curve, 자국에서 열리는 경기로 인한 부담감, 그래서 모레노가 승리할 가능성이 조금 더 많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 경기 관전하시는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